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바이낸스 노드 운영자 합류로 상승을 한 코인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어제 업비트 상승률 1위를 달성하고 마감했고요. 정답은 4글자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새 날도 많이 더워졌는데 정답 맞추시고 시원하게 커피 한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려했던 음봉 이후에 양봉이 제대로 나오지 못해주면서 이동평균선 60선까지 테스트를 하러 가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회복 이후에 추가로 하락하는 조정장에서는 제가 항상 강조했던 선택과 집중, 그리고 이런 하락 속에서도 어제 종목처럼 엄청나게 상승하는 종목이 하나씩 꼭 나오니까요. 이런 장에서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니까 손실 복구, 급등주만 잘 잡아도 다른 사람들 하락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큰 수익 내는 이런 종목들을 골라내시는 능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요일 밤에서 월요일 아침으로 넘어가는 새벽에 또 많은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호재 정보, 기사로 만들어지지도 않은 이런 비공식 업계 정보 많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66%, 75%, 70%, 67%, 71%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조정장에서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폴리메쉬 어제 코인니스 기사부터 정보가 나왔을 때 바로 진입가 말씀드렸는데요. 215원에서 225원, 비중 30%, 바이낸스가 노드 운영자 합류, 이런 호재는 텍스 솔라와처럼 바이낸스가 직접적으로 상승을 시키겠다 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호재인데요. 영상도 급히 찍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하자마자 말씀드렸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여러분도 함께 보시면은 건방진 아발란체 요놈님은 하락장 현물 단타 들어갔다가 손실 보셨는데 그냥 다 복구해버렸네요. 감사합니다. 손실 보고 있었는데 실시간 정보 받고 진짜 원금 복구방 들어와서 원금 복구 다 했습니다. 이분 마이너스 81%였습니다. 이제 원금 복구 다 하셨고요. 들어오신 지 2주밖에 안 되셨습니다. 저도 손실 보다가 정보 받고 수익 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장이님도 이제는 오셔서 제가 현물 추천 말씀드리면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매수를 하고 계십니다. 이런 장에서 어떻게 저런 수익을 내는지 신기하네요. 진짜 폴리메쉬 신의 한 수였음.
대박, 안전히 올라가서 더 좋았네요. 대박이네요. Good입니다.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여러분들도 수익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어제 폴리메쉬 비중 많이 넣어서 약 1.6억 원, 1억 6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요. 이런 기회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 한 가지 종목의 호재가 나왔을 때 유동성이 몰리면서 매수만 한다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계속 하나씩 나옵니다. 이 종목들만 정보를 미리 알고 매수에 성공하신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하루 만에 70% 수익 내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닙니다. 테슬라 폭락에 기술주들이 부담을 가지면서 나스닥은 기술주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하락이 비트코인 하락으로까지 이어지는 매크로 현상이 있었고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매크로 경제지표, 원래는 상회를 하면은 Fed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금리 인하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시장이 경기 침체 우려, 이 우려가 강해져서 상회를 해도 이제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그런 매크로 상황입니다. 이런 장에서는 이런 200배 상승하는 밈코인처럼 그리고 폴리메쉬처럼 호재가 있거나 유동성이 몰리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상승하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한 선택과 집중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폴리메쉬는 제가 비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다른 호재도 함께 있고 SEC가 힘이 약해지면서 증권성을 띠고 있는 이 폴리메쉬의 상승으로 SEC의 모든 의견을 반박하는 그런 세력들의 큰 그림이기도 하고요. 호재로는 바이낸스 폴리메쉬 노드 운영자 합류, 폴리메쉬를 바이낸스가 껴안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같은 기사를 보고도 이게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정보인지 아닌지 rating하는 실력, 여러분들 이 실력 키울 수 있게끔 무료 카톡방, 이 카톡방에서 다 도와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셔서 꼭 참여하시고 모든 정보 그리고 정보를 rating하는 방법까지 다 익혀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인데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업비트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모두 빠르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제가 홍콩 웹3 컨퍼런스에서도 많은 정보를 얻어왔던 이 부스에서 담당자분들하고 1시간 이상 이야기를 했는데요. 준비하고 있는 많은 이벤트 중에 첫 번째 이벤트, 업비트와 함께하는 국내 마케팅, 한국을 겨냥한 마케팅입니다. 업비트를 사례로 보면은 1월 달에 300%에서 400% 상승을 했죠. 성공적인 국내 마케팅으로 상승을 한 건데요. 그 부수 효과를 마스크 네트워크도 노리고자 이번에 시도를 합니다. AMA 그리고 세컨블럭에서 참여할 수 있는 마스크 네트워크 이벤트고요. 업비트가 갖고 있는 세컨블럭이라는 자회사에서 마스크 네트워크와 함께 진행을 합니다. 총 10만 불, 1억 3천만 원이 되는 상당의 마스크가 상금이고요. 이벤트 세컨블럭 참여 010-8459-8508 문자로 마스크 네트워크라고 보내주시면 이 링크 참여하시는 방법 드리고 어떤 걸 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추첨기계 추첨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퀴즈까지, 이 퀴즈 정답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퀴즈 다 정리해놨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이 퀴즈 정답 또한 제가 답변으로 작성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걸리는 시간 30초, 설명 읽고 실제로 투자하시는 시간 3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총 1050명 회원에게 6000 마스크를 드리고 있는데 참여 인원이 엄청나게 많지 않아서 생각보다 경쟁률이 좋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받아가실 수 있을 정도로 빠르게 신청하시면 좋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6,000개면은 지금 가격으로 3,882만원입니다. 이 중에서 일부를 가져가시는 건데요. 100명만 가져가도 수십만 원이 공짜, 10명이면 380만 원이 공짜. 이 공짜로 생길 수 있는 30초를 투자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이 이벤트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업비트 이벤트를 제외하고도 영상 뒤에 airdrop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신청하셔서 airdrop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8%고요. 지금 신청 완료된 airdrop 이제 수령만 받아낸다면 30% 이상으로 돌파를 해냅니다. 불과 3개월 만에 무자본으로 3천만 원을 만든 거죠. 들어간 돈 0원입니다. 시간 1시간도 안 걸렸습니다. 이렇게 알고 나면 정말 간단한 airdrop들이 이 crypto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데요. 본인들의 마케팅 비용으로 커뮤니티 가치를 높이고자 airdrop을 진행하는 게 당연한 순리니까요. 내가 받지 않으면 누군가가 받아가는 이 airdrop, 여러분들 정보를 몰라서 못 받으셨다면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셔서 airdrop 정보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레이어 제로, 지금 레이어2가 굉장히 핫한데요. 레이어 제로 프로젝트는 레이어2 관련된 프로젝트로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프로젝트입니다. airdrop 신청하는 방법, 예상 수익은 6,000불이고요. airdrop 신청해보실 분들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위에 30% 3천만원 정도의 airdrop들 신청 못하셨다면 지금이라도 6,000불, 700~800만원 되는 이 금액 버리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비트럼 2차 airdrop이 이제 신청 받고 있는 시즌이니까요. 2차 airdrop 아비트럼 개수는 한 계정에 1,000개씩입니다. 굳이 다계정을 해서 10,000개, 20,000개도 받을 수 있지만 다계정 걸린다면은 이 1,000개도 받지 못하니까요. 안정적으로 1,000개 수령하셔서 약 200만원, 220만원 정도 되는 이 금액 꼭 챙기셔서 시드에 보태시길 바랍니다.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아비트럼 그리고 레이어 제로 신청하는 방법 정리해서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혹시라도 내가 아비트럼 매매를 진행해봤다 하시는 분들, 이 아비도지 공식 사이트에서 claim airdrop에서 아비도지도 airdrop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16조 개 16조 개 수령해서 staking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airdrop 꾸준히 챙겨 받으시는 게 내 자산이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